함께 바느질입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패키지 받으셨죠? 꽃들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실도 보내드렸는데 이 실은 25번 면사라고 하고요. 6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보통 DMC 면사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 고급지게 코스모 한번 보내드려 봤습니다. 자, 요거 세 가닥으로 쓰시거나 두 가닥으로 쓰시면 돼요. 세 가닥으로 하면 좀 통통하고 빨리 하실 수 있고요. 두 가닥으로 하면 훨씬 더 섬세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세 가닥으로 한번 바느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6가닥인데 세 가닥이라 그런다고 3, 3 이렇게 해서 가르시면 중간에 잘 엉겨요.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빼서 세 개를 모아서 세 가닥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세 가닥을 이렇게 바늘에 껴놨어요. 매듭하시고요. 근데 오늘은 겉천, 솜, 안천 이렇게 한꺼번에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매듭은 어떡하죠? 질문이 많으실 거예요. 자, 요 동그란 원부터 blanket stitch를 할 거예요. 자, 뒤에서 들어오시고요. 선생님 매듭 어떡할 거예요? 예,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똑 하고 소리 났죠? 그럼 매듭이 이렇게 감춰졌어요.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솜 사이에 뭉쳐져서 잘 움직이거나 빠지지 않습니다. 자, blanket stitch는 여기서 시작해서 바늘이 실을 이렇게 위로 해서 바늘이 걸리도록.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 직선을 중심으로 올라가실 거예요. 자, 되시겠습니까? 예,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너무 이렇게 하면 울어지고, 자, 또 너무 당기지 않으면 나중에 헐렁헐렁해서 반지나 시계 같은 데 걸려서 이렇게 늘어지는 수가 생겨요. 그래서 적당한 텐션 조절이 자수하는데 아주 기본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 정도 오면 여기는 굉장히 호가 좁은데 여기는 넓어요. 그러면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중간쯤에서 예, 이렇게 해서 예, 자, 중간쯤에서 해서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 위는 넓고 밑은 좁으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유격 조절을 좀 해주셔야지 이 원 넓이에 맞게 예쁘게 조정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원래 하듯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일로 가서 이렇게. 자, 원단을 돌리면서 자, 이제 여기는 또 넓으니까 위가 중간쯤에서 끝까지 내려가시지 말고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가야 된다는 우리가 강박관념 아닌 강박관념이 좀 있어요. 그런 걸 좀 버리시고요. 좀 유연하게 유연하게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이 원 모양에 맞게 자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왔으면요. 다음은 여기와 여기 시작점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뒤에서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데, 자, 그럼 매듭 지어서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매듭 지었고요. 매듭 지은 데 바로 그 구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한 1cm 이렇게 홈질 하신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똑 소리가 났죠. 그러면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원을 했으면 그 다음 바깥쪽 꽃무늬처럼 생겼죠? 4개나 5개 정도 될 거예요. 자, 바깥 원으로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뒤에 매듭이 또 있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똑 하면서 매듭이 감춰졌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들고 우리가 한 모양대로, 예, 실을 바늘에 이렇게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다음 요 선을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또 요렇게 모양대로 모양대로 가시는 거예요. 모양대로. 예, 제가 그린 꽃잎이 있죠? 자, 여러분들은 도안을 제가 드렸기 때문에 먹지에 대고 그리시거나 아니면 솜씨가 좋으신 분은 또 뭐 그냥 저처럼 수성펜으로 쓱쓱 그려서 또 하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모양대로, 예, 넓은 데는 넓은 데까지, 좁은 데는 좁은 데로 이렇게 해서 바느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 원꽃하고 가에 여러 개 꽃잎이 완성됐으면 이번엔 줄기, 아웃라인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아웃라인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바느질이고요. 당연히 매듭이 감춰지게 뒤에서 들어오겠습니다. 들어왔고요. 뒤 보시고요. 이렇게 들고 예, 똑 소리와 함께 매듭은 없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때 실은 내 몸 쪽으로 놓는 게 더 가지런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한 땀 앞으로 가서 앞으로 그대로 돌아갑니다. 원래대로. 그리고 이렇게 실을 뽑아주시고요. 자, 실은 가 있고, 예, 바늘 제가 들고 있죠. 한 땀 다시 앞으로 가서 반땀 정도 돌아가도 아웃라인 맞고요. 거의 다 돌아가도 아웃라인 맞아요. 근데 저는 거의 다 끝까지 돌아가니까 훨씬 더 바느질이 꼼꼼하고 쫀쫀하면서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땀을 거의 다 돌아갑니다. 자, 실은 계속 내 몸 앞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한 땀 가서 돌아오기. 또 한 땀 가서 돌아오기. 또 한 땀 앞으로 가서 돌아오기. 자, 이렇게 아웃라인이 끝까지 올라갔으면 이번에 나뭇잎 표현해 볼게요. 나뭇잎 제일 끝에서 예, 올라옵니다. 자, 제가 중간에 선을 3개 그었는데 좀 그린색 천에 파랑색, 하늘색 수성펜이라서 티가 안 나죠. 줄을 중간에 3개 그어놨습니다. 자, 중심으로 러닝 한 땀 내려옵니다. 한 땀, 자, 바늘 보이시죠? 내려와서 왼쪽으로 올라가 주세요. 어디? 내가 그린 이파리 모양대로. 자, 그러면 예, 왼쪽에 가 있죠. 이번에 바늘을 오른쪽, 왼쪽하고 대칭이 되는 부분에 찔러 넣을 건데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하면 중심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1mm에서 2mm 가서 시작해서 오른쪽 V로 올려줍니다. 자, 있으면 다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중심에서 1에서 2mm 왼쪽으로 가서 시작해서 왼쪽 제가 그림 그린 대로 올라갑니다. 그럼 중간에 보이시나요? X자로 교차하는 거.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중심보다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쪽 위 이파리 모양 그린 대로 올라갑니다. 자, 중심보다 왼쪽으로 살짝 가서 왼쪽 이파리 그린 선으로 V로 올라갑니다.
자, 중간에 X, X 형성되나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fish bone, 생선의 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바늘이 가야 되는데 중심선보다 살짝 1, 2mm 오른쪽으로 가서 V로 내가 그림 그려놓은 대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 왼쪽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1, 2mm 왼쪽으로 가서 V로 이파리 그림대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면 XX 교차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가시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줄기까지 이렇게 오게 되면 자, 마지막 단 밑으로 들어가서 매듭 맺고 톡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바느질입니다. 제가 끝내려고 했는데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가방이 4쪽이었어요. 4쪽을 쪽과 쪽 연결하고 또 쪽과 쪽 연결하고 나서 그걸 연결하는 이음 바느질이 있었어요. 공구르기 하고 나서 그 위에 약간 우툴두툴한 부분도 보완하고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한 장식 바느질이 있었는데 feather stitch였어요. VV 이렇게 XX 이렇게 보이는 건데 당연히 뒤에서 시작하시고요. 예, 똑 소리 났어요. 잘 보세요. 옆으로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해서 밑으로, 예, V로 내려와요. 중심으로. 그리고 실이 이렇게 바늘에 걸려요. V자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서 다시 V자를 그려줍니다. 자, 다시 바늘을 예, 사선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서 내려 중심을 향해서 내려주면 또 V가 형성돼요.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V를 그려주고요. 다시 왼쪽으로 가서 아래를 향해서 V를 그려주시고요. 자, 이때 중심선은 여기이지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아예 선을 하나 중심선을 중심으로 3, 4mm 오른쪽, 3, 4mm 왼쪽 해서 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하시면 조금 더 가지런한 바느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함께 바느질이었습니다.